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기GO TV 이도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퀘스트 이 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탄.
이번에는 레시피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분리 열매, 이거는 처음 네모루루 섬에서 구할 수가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모루루 섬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규토리 두 개, 여기 규토리 조금이 두 개고, 그리고 적당히가 이거인 것 같았는데, 여기서 이 레몬 슈트를 만들 건데, 오늘은 여기서 다 빨간색으로 해버리면은 이, 이 큰 불이라고 해야 되거든요.
음. 오.
일단 오늘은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리사이클을 피스톤을 제거해도 이게 나오거든요.
오.
요리 시작할게요. 그리고 그냥 들어갔다 나오기만 하면 돼요.
<laughs>
이 게임에서 배터리가 다 찼다면 일 다시 일로 들어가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포기해요. 그럼 여기 이것도 된 거 보이지요?
네.
그리고 한 번 더 들어갔다 나올게요.
지금 하고 있는 게 능력치를 올리는 겁니까?
이 요리를 배틀을 하거나 아니면 기프트권으로 이거를 바로 완성할 수 있어요. 네모로로 염력사오로스 에스퍼 타입의 포켓몬이 좋아하는 딱 봐도 케이시예요 지금.
아, 예, 누가 막 달려오고 있습니다.
케이시. 케이시는 순간이동이라는 기술을 사-, 사용하는데 초능력을 사용해서 얘네들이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음,
그때 스쳐갔던 적들이 공격을 받아요.
음,
한 개 더 만들어 볼게요.
또 요리를 만드는 거군요.
이것도 두 개만 나왔다. 제가 지금 못 깨고 있는 게 축축숲, 어, 거기거든요.
네. 음, 음.
거기
아니, 전투는 언제 합니까?
여기서는 일단 이렇게 나가줘야 요리가 생, 삼십 분 있으면 이 배터리가 채워져요.
음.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그러라 화이트 네모루루 그라탕이 완성이 됩니다.
그라탕. 음.
이름이 조금 어려운데
네.
누가 왔어요 지금?
누가 엄청 빠른 속도로 왔어요.
아, 뿔카노가 왔습니다. 기술 울부짖기.
울부짖기.
아, 볼링 선수 나와버렸군요.
볼링 선수.
또 하나 만들어버려. 이건 다음 편에서나 보여드릴 수 있는 건데
네.
일단 얘한테 들어가서 리사이클, 이런 것들 다 제거해줘요. 귀한 거를 왜 퀘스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힐링 스톤 디스크 오십 번에서 받았어요. 그러면 무슨 요리 하나를 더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네.
원래는 물타입 포켓몬이 좋아하는 이 네모루루 워, 워터 카우다를 만들려고 했는데 재료가 없어요.
음. 네. 재료가 없다고요?
재료가 없어서 딴 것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블루 물타입 파란색 계열인데 이건 여기서는 한 번만 들어왔다가 나와. 이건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린 기, 기프트권이 열 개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서 바로 사버린 거죠.
음. 아하.
그럼 여기서 포켓몬, 파란색 계열 포켓몬이 올 거거든요.
주스가 나타. 아이고, 까만색이 왔어요.
그림자 져서 안 보이는 거예요.
어.
발칭이 기술을 볼게요.
음. 네.
파도 타기. 넓은 파도를 발생시켜 그 위에 타고 돌진한다.
음.
파도 휘슬, 파도에 쓸린 상대에게 데미지를 준다. 그럼 다음 편에서 봐요. 안녕.
아.